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교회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무엇을 알기 위해서 교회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알고 배워서 그분의 뜻대로 행하고 평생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축복이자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여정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장군이 누굴까요? 이순신 장군입니다. 다 아시죠? 한국 동전 백 원에 있는 인물 이순신 장군님과 다 아시죠? 백 원짜리 동전에 얼굴이 들어갈 만큼 이순신 장군은 일본의 침략으로부터 조선, 그때 당시는 조선이었고 지금은 한국인데 조선을 구해내신 분입니다. 이순신 장군님은 일본과의 수많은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마지막 전투인 노량해전에서 총을 맞고 쓰러지십니다. 총을 맞고 죽어가는 그 순간에 이순신 장군님은 다른 말이 아닌 이런 유언을 남기십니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저라면 그렇게 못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 죽기 전에 이렇게 유언을 남겼을 거예요. 내 아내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줘 라고 했을 것 같습니다. 무튼 이순신 장군님은 죽기 직전까지 나라를 걱정하셨고 전쟁에 아직 이순신 장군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일본은 그 기세에 눌려 도망을 갔습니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이 유언으로 인해 한국이 살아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유언이 없었으면 지금 저도 여러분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가장 아끼는 제자 디모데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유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디모데를 아꼈냐면 디모데를 단순히 제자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보내는 편지 곳곳에 어떻게 써 있죠? 아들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가 우리가 읽은 디모데 후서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부모님이나 배우자나 또는 친한 친구, 동료들에게 유언을 남길 때 어떤 유언을 남기시겠습니까?
저를 뚫어지게 <laughs> 쳐다보시는데 저는 여전히 똑같습니다. 제 아내에게 그저 사랑한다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중에 유언을 마지막으로 남긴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집에 불 켜고 왔으니까 불 좀 꺼줘, 쓰레기 버릴 거 있으니까 제발 쓰레기 좀 내다 버려줘 라고 유언을 하시는 분 계실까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유언은 중요한 거니까요. 그 사람에게 마지막 말이니까요. 자생의 평생의 노하우 그리고 보물을 물려줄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관, 자신의 보물을 물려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언급되는 성경입니다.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이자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디모데야, 잘 들어봐. 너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을 거야. 어머니 또 할머니부터. 근데 그 성경책은 그냥 성경이 아니야. 성경책은 네가 어려서 배운 교과서도 아니고 동화책도 아니고 그리고 어떠한 소설도 아니야. 성경은 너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려주는 책이야. 구원에 이르는 지혜, 즉 생명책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으로 하여금 사람이 죽고 살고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죽고 사는 책, 어떤 책이요? 성경책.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났는데 주님을 뜨겁게 만나지 못했어요. 중학교 삼 학년에 어떤 선교사님에 의해서 저는 뜨겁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교회는 다녔습니다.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서. 그러나 실질적으로 하나님 이 분이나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말씀, 이것을 저는 우습게 알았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냥 교회에 다녀주었습니다. 왜 다녀주었을까요? 토요일마다 맨날 선생님께서, 주일학교 선생님께서 전화를 해주시는 거예요. 내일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꼭 교회에 나오라고. 그래서 저는 교회에 다녀주었습니다. 성경 또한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제가 어려서부터 배운, 학교에서 배운 것과는 너무 다른 거예요. 성경이 세상의 시작, 또 인류의 기원, 인간의 삶의 목적 너무 다르더라고요. 학교에서 제가 배운 거랑은. 성경을 믿기 전에 저는 원숭이가 인간의 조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동물원에 가면 저는 원숭이와 고릴라에게 이상한 경외심이 있었어요. 혹시나 제 할아버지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지금 웃으시는데 저는 어렸을 때 정말 원숭이랑 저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제 얼, 그 별명이 어렸을 때 원숭이여서 저는 정말 그걸 믿었습니다.
이 세상은 폭발로 인해 저는 생각나, 생겨났다고도 믿었습니다. 타로 카드, 여러분 한 번쯤은 해보셨죠? 타로 카드, 또 오늘의 운세가 제 인생을 결정한다고도 생각했습니다. 물속에 동전을 던지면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해서 동전이 생길 때마다 분수에 집어넣었고, 까마귀가 울면 불길한 일이 일어난다고도 믿었습니다. 나쁜 짓을 크게 하지 않았어요. 저는 착한 아이였습니다. 여러분 제 얼굴을 보시면 착한 것 같으세요? 나쁜 것 같으세요? 저는 착하게 살았습니다. 네, 믿지 않으시겠지만 아, 저는 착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죄인이 아닌 줄 알았어요. 저는 좋은 곳에 갈 줄 알았습니다. 낙태와 동성애 같은 이슈들도 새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낙태가 좀 어때? 동성애는 좀 그러면 어때? 저는 인정했어요. 언제? 성경을 믿기 전에. 일요일은 집에서 편히 쉬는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렸을 때, 아직도 생각나는 게 어렸을 때 티비를 켜면 디즈니 만화동산이 열려요. 또 서프라이즈가 그 다음에 또 열립니다. 저는 그거 보는 날이 주일인 줄 알았습니다. 언제? 성경을 믿기 전에. 제사상에 절하는 것은 조상님에 대한 예의라고 믿었고, 천국과, 천국과 지옥은 인간이 만든 가짜 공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다시 태어난다고도 믿었어요. 그래서 저는 착한 일을 했기 때문에 다시 태어났을 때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로 태어난다고 믿었습니다. 개가 되고 싶었나 봐요. 웃으셔야 되는데 안 웃으시면, 네. 인생의 주인은 저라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노력으로 좋은 내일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인생의 목표는 오로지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공하지 못한 인생은 패배한 인생, 좋은 집, 좋은 차를 가지는 것이 완벽한 인생이라고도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디서 그렇게 배웠다고요? 학교와 사회에서. 언제? 성경을 믿기 이전에. 그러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성경은 저에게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늘나라의 가치관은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럼 이쯤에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럼 목사님, 왜 성경만이 정답인가요? 특별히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 또 예수님을 믿게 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더 그 궁금증이 크실 겁니다. 왜 성경만이 정답인지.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볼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모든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 성경이 전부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무엇에 유익하다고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갑니다. 좋든 싫든 팔십, 구십, 혹은 누구는 사십, 오십, 누구는 태어나자마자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답, 교과서적인 인생의 교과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 성경이 절대적인 기준과 가치와 방향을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연애 편지 써보신 분 계신가요? 연애 편지. 저만 써봤나요? 네, 연애 편지 한 번쯤은 다 써보셨죠? 어렸을 때는 한 번쯤은 다 써보셨을 것입니다. 연애 편지를 쓸 때 어떤 마음으로 쓰십니까? 여러분은? 편지를 쓸 때 마음에 전혀 없는 말을 쓰나요? 아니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편지를 쓰나요? 맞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편지를 쓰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쓰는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한 글자 한 글자를 중심과 또 생각을 담아서 편지를 쓸 거예요. 단어 하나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쓸 겁니다. 왜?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비록 검은색 글씨지만 또 흰, 흰 배경이지만 그 사람을 위한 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거예요. 편지가 한 장이든 두 장이든 상관없습니다. 짧지만 그 사람에게 나의 모든 마음을 다 표현하고 싶은 것이 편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쓰시는 러브레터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감동으로 쓰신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쓰실 때 하나님이 그냥 쓰신 게 아니에요. 한 글자 한 글자 그분의 마음과 생각을 다 담아서 쓰셨습니다. 비록 글씨인데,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마음이 뜨거워져요. 연애 편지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싶은 나머지 수많은 사람을 통해서 사십 명 정도의 저자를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셨습니다. 요한일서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편지를 쓰셨는데 그게 바로 성경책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성경책은 제가 앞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사책이 아닙니다. 소설이나 어떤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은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연애 편지, 구원의 편지, 러브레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기 위해 우리에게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마지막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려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저는 목사입니다. 목사가 되기 전에는 몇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몇 년 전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저는 미국에 있는 복음주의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목사 안수 과정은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목사님들을 보면서 이런 나쁜 생각을 했어요. 나도 저렇게 편하게 살고 싶다. 근데 목사가 되기까지 정말 어렵더라고요. 목사 안수 과정은 어느 과정보다 떨렸습니다. 어디서 공부했고 어떻게 공부했고 사역은 어떻게 했고 일 차적으로 서류를 봅니다. 일 차 서류에 합격을 하면 전화 혹은 화상통화로 저의 가치관이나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를 그분들이 테스트를 합니다. 삼십 분 동안. 이 차 시험에 패스를 하면 마지막으로 안수받는 곳에 직접 가서 삼 차 인터뷰를 봅니다. 저는 필라델피아에 있는 그 피츠버그라는 마을이 있는데요. 그곳에 가서 천팔백 년대 지어진 어느 허름한 교회에서 목사 안수 인터뷰를 보게 되었습니다. 인터뷰 자리로 가니까 세 분의 목사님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세 분 다 미국인 목사님이셨어요. 그 세 분에게 둘러싸여서 인터뷰를 합니다. 처음에 들어갔는데 너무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세 분이 다른 표정으로 앉아 있습니다. 왜 그렇잖아요. 인터뷰를 항상 가면 한 분은 뭐가 나 있어요? 화가 나 있어요. 이유가 없어요. 그냥 화가 나 있어요. 저 그분 처음 뵀어요. 근데 저에게 화가 나 계십니다. 말투도 차갑고 저를 보면 그냥 툭툭 거리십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은 어떤 분이 또 계시죠? 그냥 밝은 분이 계세요. 그냥 웃고 계세요. 무슨 일, 이야기를 해도 그냥 웃고 들어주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분은 화나지도 밝지도 않은 중간 단계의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이 화난 분과 밝은 분의 사이를 중재하시는 그 중간 단계의 분이 계십니다. 비교는 될 수 없지만 저는 그때 성경에서 말하는 삼위일체를 배웠습니다. 이런 느낌이겠구나. 한 분은 엄한 분, 한 분은 그냥 좋은 분, 한 분은 그 중간을 중재하는 분. 두려움과 떨림으로 목사 안수를 인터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제가 살아온 이야기, 또 간증, 또 여러 가지 신학 배경, 제 가치관, 세상에 벌어지는 이슈를 다 들으시고 인터뷰를 마무리하십니다. 성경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왜? 성경이 목사의 기준이거든요. 얘가 진짜 목사가 돼도 되나? 하나님의 종이 돼도 되나? 성경은 잘 알고 있나? 하나둘씩 평가가 다 끝납니다. 그렇게 평가가 끝나면 마지막으로 저에게 기도를 해주세요.
기도를. 한 분은 왼쪽 어깨, 한 분은 오른쪽 어깨, 한 분은 위에 머리에 안수 기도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기준으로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평가하십니다. 우리 계시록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경을 통해 매일 발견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억울하고 불공평한 것 같으시죠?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절대자가 정한 기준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회개해서 그 자격을 갖춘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어떤 자격이요? 하나님의 사람의 자격. 제가 처음에 신학교에 들어갔을 때 어떤 교수님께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질문해 볼게요. 하나님은 선하신가요? 하나님은 선하신가요? 여러분처럼 네, 선합니다 하고 고개를 끄덕이면 좋겠는데, 제가 처음에 신학교에 갔을 때 강의실이 신학생으로 꽉 차 있었어요. 근데 한두 사람이 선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교수님께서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왜 악한 일이 일어나나요? 세상에서 벌어지는 악한 일과 악인들을 왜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시나요? 살인자, 범죄자들을 왜 그냥 하나님께서 놔두십니까? 그렇게 교수님이 얘기를 하시는데 모든 학생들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아무도 답을 못하니까 이로써 하나님은 악한 분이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분이 악하시기에 이 세상이 악인들과 악한 일들이 넘쳐나는 겁니다. 살인자가 일어나는 겁니다. 더 웃긴 것은 처음에는 다 하나님은 선하시지 했던 신학생들도 시간이 지나고 교수님의 말을 들으니까 암묵적으로 그럴 수도 있겠구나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반박을 못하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 근데 다 참아도 하나는 못 참겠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오해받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 때, 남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될 때, 성경의 말씀이 왜곡될 때, 그건 제가 못 참겠더라고요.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당시 맨 뒤에 앉아 있었어요. 남들보다 조금 뒤늦게 신학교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창피해서 맨 뒤에서 앉아 있다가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교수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때 백 명가량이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교수님께서 비웃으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믿죠? 제가 방금 설명했잖아요. 그런데도 학생은 선하다고 믿나요? 그럼 악인과 악, 악과 악인이 왜 있나요? 하나님께서 왜 그냥 두시나요? 제가 다 듣고 대답했습니다. 교수님, 만약에 하나님께서 악인과 악을 심판하셔야 된다면, 세상에 있는 나쁜 것을 다 없애버리셔야 된다면 지금 당장 교수님부터 심판하셔야 됩니다. 저도 심판을 지금 받아야 됩니다. 이 땅에 의인은 한 명도 없으니까요. 모두가 다 죄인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선한 분이시기에 모두가 회개하기까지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분은 결국 악을 그분의 방법으로 선하게 바꿔버리시며 악인이 돌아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그분은 선하십니다. 교수님, 조금의 변명도 없이 그분은 선하십니다. 교수님께서 제 말을 다 들으시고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수업은 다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땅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나니 선을 행하는 자는 한 명도 없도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마지막 기말 페이퍼 점수가 나왔습니다. 자존심이 정말 세신 분이셨어요. 독일에서 공부를 하고 오셔서. 근데 A 플러스 점수와 함께 교수님께서 저를 따로 부르시더라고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갔습니다. 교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양선우 전도사님, 끝까지 타협하지 말고 지금처럼 그 길을 가세요. 아셨죠? 끝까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저는 다른 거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압니다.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의 말씀에 나를 던지는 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을 믿는 사람이 갈수록 없어지고 있습니다. 믿어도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그대로 믿는 사람이 없어요. 신기합니다. 성경을 성경대로 믿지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여러분도 성경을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분들도, 말씀을 전하는 분들도 성경을 믿지 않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성경을 읽을 수 있기에 여러분이 성경을 믿으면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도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을 믿으면 됩니다. 마틴 루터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직분이나 지위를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지키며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을 보시고 사용하십니다. 수많은 것들이 흔들어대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제발 좀 융통성 좀 가져봐. 에이, 꼭 그렇게 살아야 돼? 여러분, 목사인 저도 여기까지 오기까지 같은 사역자들에게 수많은 이야기를 들으며 버텨왔어요. 이렇게 좀 해봐. 양선우 목사님, 목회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목회는 사람의 줄을 서야 돼. 목회는 이런저런 프로그램도 도입을 해야 돼. 돈도 있어야 돼. 또 융통성을 제발 좀 가져. 눈 한 번만 딱 감고 그거 한번 해보라니까. 에이, 그 정도는 괜찮아. 아니, 젊은 목사가 왜 그래? 이리 흔들고 저리 많이 흔들어 댔습니다. 지금도요. 지금도. 여러분, 개척 이 주 됐는데 지금도 여러분들이, 여러 목사님들이 저를 위한 이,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때로는 성경과 다른 거를 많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죄송하지만 저는 관심 없습니다. 돈을 선택하지 않아서 망하게 된다면 저는 망할 거예요. 타협하지 않아서 제 목회가 안 된다면 전 그냥 안 될 겁니다. 저는 그냥 성경대로 살 겁니다. 천하가 흔들어대도 껌딱지처럼 주님 옆에 딱 붙어서 성경대로 살아갈 겁니다. 저는 다른 거 모릅니다. 그냥 성경대로 살 겁니다. 우리 그날의교회 성도 여러분, 제가 거룩한 도전을 드립니다. 성경에 목숨 한번 걸어보세요. 성경을 펴서, 펴서 읽고 그대로 한번 믿어보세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흔들어대도 성경을 한번 믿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뛰어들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아멘이죠? 성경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또 한 주를 성경으로 인하여 버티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는 성경을 알기 위해 다닙니다. 또 우리는 성경을 믿기 위해 살아갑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잊지 않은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